얼마 전에 선거했잖아. 그것 때문에 장로님 두 분이 아주 크게 싸우셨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날 교회 식당 분위기 아주 썰렁했지?
음.
그 이유야. 어이해는 허리띠다.
Why?
왜?
우리 몸의 중심인 허리를 잡아주는 허리띠. 신앙생활의 중심을 잡아주는 어이해.
오.
근데 허리가 어디죠?
아.
가장 얇은 데가 허리라 했는데 목사님.
안녕하세요. 저는 응암동에 사는 권집사입니다. 저희 교회에는 참 사이가 좋은 권사님 두 분이 계셨어요.
음. 음. 음.
고등학교 동창이라는 두 분은 예배도 식사도 봉사도 언제나 늘 함께 하셨죠.
이런 분들 계세요.
음.
네.
그런데 최근 두 분의 사이가 부쩍 멀어진 게 보이는 거예요.
오.
어허.
예배도 따로 식사도 따로 봉사는 아예 그만두셨더라고요.
어머 어머 어머.
무슨 사연인지 궁금했는데요. 드디어 며칠 전 그 이유를 알게 됐답니다.
아유, 권집사 아직 모르는구나.
음.
얼마 전에 선거했잖아.
음.
그것 때문에 두 권사님 남편, 장로님 두 분이 아주 크게 싸우셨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날 교회 식당 분위기 아주 썰렁했지?
음.
그 이유야.
아니, 그 김치 짜서 그런 거 아니고?
아이고, 그게 이유가 아니었어. 그날 이후로 두 분 사이까지 아주 그냥 세졌다니까. 아유, 정치가 뭔지.
아유, 그러게 말이야. 정치가 뭔지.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교회 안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고 나이, 고향, 직업, 학력, 정치적 성향 등 각각 다를 수밖에 없는데 보이지 않는 갈등의 골. 어떻게 하면 지혜롭게 좁혀갈 수 있을까요?
목사님, 이럴 땐 어이해.
대한민국의 탄생.
네.
대한민국의 탄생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저는 늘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왜냐하면 소련과 국경을 맞대고 있는 모든 나라들은 공산국가가 안 된 나라가 하나도 없어요. <laughs> 유일하게 우리나라만 공산화가 안 됐단 말이에요.
아, 그렇네.
자, 문제는 공산화가 안 됐지만 사상적인 싸움은 우리나라는 해방이 안 됐어요.
그렇죠.
좌우 진영 논리, 지역 갈등, 보이지 않는 골이 계속 가는데 얼마 전에 우리가 이제 총선을 치렀기 때문에 나라가 쪽 반으로 갈라져서 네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 이렇게 싸우고 있는 형세인 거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네. 그렇네.
근데 이게 뭐 교회 안에서라고 자유로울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지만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의 가치는 하나님이라면 대한민국을 어떻게 보실까? 그리고 우리 크리스찬들의 가치는 도대체 무엇일까? 그리고 성경이 말하는 국가관은 무엇일까? 이런 기도가 더 우선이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제 교회 안에서 뭐 저 사람은 좌파고 이 사람은 우파고 저 못했어 뭐 이렇게 하고 있는 그 환경들을 우리가 빨리 지워야 돼요. 정말 주 안에서 우리 모두가 하나가 돼서 대한민국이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분위기, 이 분위기로 사실은 바꿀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교회 안에는 정치적인 성향이 달라서 이렇게 갈등이 빚는 것보다 성격도 다르고 취미도 다르고
그쵸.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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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치관도 다르고 살아온 성향도 다르고 또 출신 성분도 다르고 이래도 오는 갈등들이 수두룩해요.
음,
그거 다 그때그때마다 틀렸어, 안 됐어, 못 됐어 이렇게 돼서 갈라치기 하면 하나 될 사람이 하나도 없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봐요. 초대교회가 가졌던 가장 중요한 가치는 유무상통이었어요.
음,
너와 내가 하나가 되는 거였잖아요. 그 사람들은 갈등이 없었겠어요?
음,
이방인도 있었고 로마인들도 있었고 그리고 유대인들도 있었고 다 출신도 성향도 다르고 삶의 가치관도 달랐지만 믿음이 쑥 들어오니까 다 하나가 되더라고요.
음, 음.
다 하나가 돼요.
아,
그래서 결국 하나님을 찬미하고 온 백성들에게 칭송을 받았대요.
음,
칭송을 받으니까 뭐 어떤 일이 벌어져서 날마다 구원 얻는 무리들이 늘어났대요.
음,
그럼 교회의 목적은 뭐냐고요? 내가 옳으냐 네가 옳으냐 가지고 싸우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신앙의 자유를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을 후손들에게도 아름답게 물려주기 위해서 모두가 한 마음이 돼서 다툼이나 분열이 없는 최고의 믿음의 공동체를 만드는 게 우선 돼야 되겠다.
음, 음, 음,
왜냐하면 제가 갈라디아서 3장 28절의 말씀을 한번 보니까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다.
음, 음.
지금 이제 총선 끝났으니까 지우세요.
아, 맞아요. 이제 없애버려야 돼요.
다 지우세요. 다 지우고 좌파였든 우파였든 그냥 그걸로 끝이에요.
음, 음,
끝내고 지금은 예수파로 다 와야 돼요.
아. 근데 제가 볼 땐 교회 안에서는 정치 얘기 금지. 사람들이 멀쩡하다가도 정치 얘기만 하면 눈이 이렇게 확 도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혼돈하는 게 뭐냐면 정치 얘기와 국가 간의 얘기를 혼돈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여러분, 대한민국은 좋은 나라입니다. 그러니 우리나라를 정말 복된 나라, 이 자유를 지키는 나라, 믿음 생활을 잘할 수 있는 나라, 그리고 이 나라를 만든 믿음의 선조들을 우리 위해서 기도하고 감사해야 됩니다. 그걸 정치 얘기했대요. 그건 정치 얘기가 아니에요.
그치, 그치.
왜냐하면 기독교는 가장 중요한 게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음,
기독교인들은 정말 애국자가 돼야 돼요.
음,
기독교인들은 나라 사랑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생 찾아다닌 게 뭐예요? 나라를 찾은 거예요.
네.
음,
그들은 나라를 잃으면 하나님께 매달리다가 나라를 찾으면 감사하고, 나라 찾는 행복이 하나님과 거룩한 약속이었기 때문에 어느 누구보다 나라 사랑해야지 그걸 자꾸 정치얘기로 치부하면 안 돼요.
음, 음, 어.
대한민국 만세 한번 해봐요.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예, 이런.
만세.
<laughs> 그리고 교회 안에서 그런 문제 가지고 싸우면은 누가 덕을 봐요?
사탄.
마귀밖에 덕 볼 게 없잖아요.
제일 고사하겠죠.
그럼요. 그리고 계속 부추기겠지. 근데 보통 이제 어떤 정치성이 강한 사람일수록 싸나워.
아.
엄청나게 싸납게 행동을 해요. 아니, 이 사람 얘기도 있고 저 사람 얘기도 있을 수 있고 이것도 들고 저것도 들을 수 있어야 되는데 나는 내 얘기만 오라.
맞아, 맞아.
그러면 안 되죠. 이 사람 얘기 들었으면 이 사람 얘기도 들어보고 이래야 되는데 그냥 내 얘기만 관철시키려고 하니까 싸움이 되는 거예요. 둘이 싸우면 그러지.
저희는 사이 좋습니다.
<laughs> 카톡으로.
카톡으로 싸워요. 네네. 갈등, 고민, 걱정은 이제 그만. 여러분 곁엔 어이해가 있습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여러분의 고민 보내주세요. 저희가 함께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전달. 여러분이 어이해와 함께 해주시는 길입니다.
신앙생활 고민 상담소 어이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